일단 오늘 얘기해 볼 거는 토트넘 대 아스날 북런던 더비 프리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양팀 상황이 둘 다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토트넘도 빌라보다 두 경기 덜 치렀는데 승점이 육 점 차이 나요. 그래서 토트넘이 이 승을 해야지만 같은 경기수의 승점이 같아지기 때문에 토트넘도 되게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아스날도 만약에 맨시티가 남은 경기 전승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자력 우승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아스날도 남은 경기 다 이겨놔야 됩니다. 그래서 양팀 다 진짜 한치도 양보를 할 수 없고 무조건 승리가 필요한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부상 상황을 한번 보면 토트넘은 우도기, 솔로몬, 세세뇽 이렇게 주목해야 될 선수는 한 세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서 가장 이제 토트넘한테 타격이 큰 부상 선수는 누가 뭐래도 우도기죠. 저는 우도기가 토트넘의 색깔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우도기가 부상으로 빠지게 되면서 어, 토트넘의 힘이 조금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반면에 아스날은 부상 선수가 팀버인데 팀버도 이제 그 유소년 경기에 복귀를 했기 때문에 팀버도 그냥 유사시에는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스날은 사실 부상 선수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해본 토트넘 라인업입니다. 음, 토트넘이 골키퍼는 비카리오, 그리고 포백은 벤 데이비스, 반더벤, 로메로, 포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비수마, 메디슨, 사르 중원 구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흥민, 베르너, 오른쪽이 존슨, 클루셉스키 중에 누가 나올지 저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뭔가 클루셉스키를 선발로 세우고 존슨을 후반에 넣지 않을까. 이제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 제가 예상하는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 라야, 화이트, 살리바, 마갈량에스, 토미야스, 그리고 아스날 전설의 중원 일 군 라이스, 토마스 파티, 외데고르 이렇게 셋이 나올 것 같고, 요즘 아르테타가 트로사르를 조금 더 선호를 하는 것 같아서 왼쪽 윙에 마르티넬리 대신에 트로사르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양 팀의 최근 상대 전적이거든요. 최근 열 경기에 토트넘 사 승, 아스날 사 승, 그리고 이 무. 그러니까 엄청 비슷해요. 엄청 치열해요. 그러니까 북런던 더비는 양 팀의 그 당시 상황과 상관없이 좀 비슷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가 토트넘 홈에서 펼쳐지는데 토트넘 홈만 따졌을 때는 토트넘이 사 승, 아스날이 일 승이에요. 그래서 북런던 더비는 대부분 홈팀이 유리하다. 아스날이 이제 토마스 파티가 들어오면서 좀 크게 변했던 게, 빌드업 할 때는 쓰리백을 뒤에 만들고 삼 이 형태로 빌드업할 확률이 크고, 이 토마스 파티가 아스날에서도 원볼란치가 가능한 자원이거든요. 그래서 어, 파티가 있기 때문에 라이스가 조금 더 높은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좀 크다. 토트넘 입장에서 라이스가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활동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압박 레벨이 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토트넘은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중원에서 힘싸움이 조금 더 강력해질 수 있어요. 양팀 전술의 핵심은 저는 전방 압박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하베르츠가 여기서 방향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로메로가 이렇게 비카리오에게 공을 줄 때 하베르츠가 이렇게 띄워주면서 방향을 한쪽으로 제한을 해요. 그래서 반더벤이 이렇게 벌려주고 이렇게 또 공을 받으러 가면 외데고르가 또 다가가면서 한쪽으로 계속 구석으로 몰아내게 돼. 그러니까 이 토트넘은 여기서 결국에는 롱킥이 나올 텐데 손흥민이 제공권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나가는 롱킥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얼마나 확률 있게 받아주느냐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 이렇게 아스날이 압박 들어오는 상황에서 얼마나 미스를 덜하느냐 이런 포인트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스날은 보통 이런 공격 상황에서 되게 좋은 장면이 많아요. 사카가 이렇게 공을 잡고 있을 때 수비 두 명이 어, 사카에게 약간 어그로가 끌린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고 그때 이제 벤화이트가 뒤로 이렇게 뛰어줍니다. 그러면 사카는 외데고르한테 공을 주고 외데고르가 이렇게 벤화이트 쪽으로 한 번에 가는 이 패스, 이 패스가 들어갔을 때 하베르츠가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때 하베르츠가 이렇게 자르려고 뛰어요. 그럼 이제 반더벤이 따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공간이 나게 되는, 이 공간을 보통 뒤에 있는 미드필더 라이스나 트로사르가 들어와서 아마 cutback을 받아먹을 준비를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토트넘이 무서운 게 뭐냐, 원래는 라이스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격 가담하는 게 부담스러웠어요. 아무래도 조르지뉴가 있거나 아니면 하베르츠가 메짤라로 나왔을 때. 근데 이제 아스날에는 파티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라이스가 이런 식으로 공격 가담을 할 확률이 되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이 위험 요소로 작용을 하겠다. 지난 북런던 더비 일 차전이거든요. 토트넘이 이렇게 후방에서 공 잡았을 때 아스날이 엄청나게 타이트한 압박을 하면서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냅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이 초반에는 되게 소유권을 가져가지를 못했단 말이죠. 그래서 메디슨까지 이렇게 내려오게 돼요. 그래서 메디슨이 내려와서 그나마 이제 비수마한테 공을 돌려주면서 이 압박을 벗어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아스날이 전방 압박을 제대로 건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토트넘이 메디슨이 내려갈 수 있는 그 빈도가 늘어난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얼마나 메디슨이 내려가지 않고 토트넘이 전방 압박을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어, 이 경기의 느낌이라든지 내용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일 대 일로 전방 압박을 시켜두는 상황에서 어, 결국에는 비카리오가 롱킥을 하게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여기서 토트넘 전방 쪽 공격수들이 제공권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떨어진 공을 어떻게, 세컨 볼을 어떻게 먹어줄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근데 이제 아스날은 토마스 파티라든지 데클란 라이스 이런 선수들이 사이즈가 되게 좋기 때문에 세컨 볼 싸움에서도 아스날이 조금 비교 우위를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이제 토트넘도 이날에도 전방 압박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토트넘은 이제 손흥민이 전방 압박에 기수가 돼가지고 압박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내. 토트넘도 전방 압박을 하는데 어, 아스날에 비해서는 뭔가 토트넘은 공격수만 조금 전방 압박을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전체적인 대형으로 한 번에 압박을 하느냐, 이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제가 아까 클루셉스키의 선발을 좀 예상한 이유가 클루셉스키가 옛날에 나왔던 자료에 의하면 손흥민이랑 같이 그 프리미어리그 스프린트 거리가 순위권에 들었거든. 그것처럼 클루셉스키가 되게 체력이 좋은 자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방 압박할 때는 또 좋은 자원이다. 그래서 결국 북런던 더비는 아스날과 토트넘의 전방 압박 싸움이다.